요즘의 냉탕에는 탕 밖에서 물줄기가 떨어져 내리는 폭포수 말고 탕 안에서 나오는 안마용 물줄기가 있다. 난이도가 높은 폭포수와 달리 누구나 쉽게 안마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데, 이런 안마 물줄기들을 온탕에 여러 대 모은 안마탕이라는 것도 있다. 우와, 이게 안마탕인가? 어떤지 한번 볼까? 음...
우,
에헤헤. 또! 어, 으, 으, 왜, 왜 그러는 건데? 물줄기한테 똥침 당함. 더럽, 그냥 더럽. 그런데 이게 뭐 안마가 되는 건가? 그냥 물줄기인데 묘하네.
우,
좋은지는 모르겠는데 멈추니까 섭섭. 으,
우,
으,
우, 우, 우.
으, 으, 으. 내 안 밀어? 언제까지 탕에 있으려고?
그러.
그러게 뭔가 벗어날 수 없어. 중독성 쩔어. 뭐래?
으앙, 안마탕.
언니도 한번 해봐. 자, 내가 눌러줄게. 에?
우.
가끔 어떤 안마탕은 수압이 너무 세서 사람이 밀려나가기도 한다. 미안. 언제 어디서나 안전 제일.